이번에는요, 그야말로 순금처럼 변치 않는 사랑을 받고 있는 연륜과 관록의 가수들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네.
골든싱어상입니다.
네. 자, 이 부분 발표는 자랑스러운 연예인상을 수상하신 가수 박재란 선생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 여러모로 감사드립니다.
네, 골든싱어상 수상자는 모두 5분인데요. 호명하겠습니다. 와우, 최진희, 진미령, 박진도, 추가열, 진시몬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정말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노래와 멋을 지닌 가수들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분 한 분 시상하겠습니다. 먼저 최진희 씨에게 박재란 선생님께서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골든싱어상이 되겠습니다. 최진희 씨야 워낙 경력이 화려하니까요. KBS 방송 가요대상, MBC 국제가요제 금상, 수없이도 많은 히트곡을 낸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진미령 씨에게 트로피가 수여되고 있습니다. 역시 MBC 10대 가수, KBS 가요대상에 빛나는 그 주인공이고 수없이 많은 히트곡을 낸 주인공입니다. 박진도 씨, 네, 굵직한 저음의 매력적인 가수로 또 많은 히트곡을 낸 가수이기도 하고요. 이어서 추가열 씨, 싱어송라이터로서 늘 우리에게 참신한 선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보석 같은 보약 같은 친구로 크게 사랑받고 있는 진시몬 씨까지 해서 진미령 씨 대표로 수상 소감을 좀 부탁을 차례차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든싱어상 영원히 간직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저희 5명의 골든싱어상을 받은 가수 대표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 더 멋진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코로나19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대표로 한 분만 수상 소감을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누가 한 분 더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가수분들끼어서 이 축하 무대도 또 꽉 찬 그런 무대가 될 거라고 여깁니다.
네. 맞습니다. 시상식의 긴장감을 잠시 내려놓고 이분들의 멋진 무대를 저희가 안 볼 수가 없는데요.
네.
여러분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 밤 내 가슴 적시는 희미한 추억이여, 행복이었나 고통이었나 한 번쯤은 사랑이었나. 누구나 한 번쯤은 간직해보고 싶은 애태움 속에 기다림이었나. 나 혼자만의 외로움은 생각지도 않았어요. 아, 뺨을 스치며 잔을 채우는 눈물이여. 누구나 한 번쯤은 간직해보고 싶은 애태움 속에 기다림이었나. 나 혼자만의 외로움은 생각지도 않았어요. 아, 뺨을 스치며 잔을 채우는 눈물이여. 아, 뺨을 스치며 잔을 채우는 눈물이여.